러닝화를 샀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디다스 러닝화입니다. 신어보고 샀는데 굉장히 편해서 이걸로 입문자용으로 샀습니다. 네, 이백사십오 사이즈고요. 신발은 이렇습니다. 이거는 종합 비타민이고요. 그리고 얘는 칼마디. 그리고 얘는 아르기닌입니다. 운동할 때 먹으면 좋다고 해서 추천받아서 샀습니다. 열심히 운동하고 또 비타민도 잘 챙겨 먹도록 해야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만든 향수입니다. 예쁘죠? 잘 뿌려보겠습니다. 우와. 근데 날씨 진짜 좋다. <laughs> 너 뭐야?
근데 왜 걸으시나요?
페이스에 맞춰가고 있어서 뛰만, 좀 뛰만 하세요.
네.
지금 현재 일 점 삼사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조금 더 빨리 뛸까요?
네.
네. 앞으로 나가시죠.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고 가요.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약간만 앞으로 던지자. 자, 일곱, 여덟, 둘, 셋, 신격의 거인 온다. 넷, 자, 다섯, 여섯, 아래로 눌러, 아래로, 아래로. 자, 일곱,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안녕.
여섯, 일곱, 올라올 때 템포 너무 빠르잖아. 그렇지. 자, 여덟, 조금 더 올라와, 더 올라와, 더 올라와, 더 올라와. 그렇죠. 자, 아홉, 더 올라와. 열, 하나, 둘, 어, 더 열어, 더, 더, 셋, 넷, 하나, 멀어지지 마. 그렇지. 둘, good, 셋. 지금 좋다. 엉덩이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가자. 넷. 확실하게 들어가. 그렇지. 쭉. 어, 일어날 때 엉덩이 더 안으로 들어가. 다섯. 쭉. 그렇지. 하체로 밀어내는 힘 집중. 여섯. Good. 일곱. 여덟. 쭉 빠졌다가 확실히 들어가요. 쭉. 그렇지, 그렇지. 쭉. 자세. 근데 오른쪽 허리나 이런 데 쓰는 느낌보다도 왼쪽 엉덩이로 밀어넣는 느낌만. 가자, 올라가. 그래서 자, 넷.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눌러, 여섯. 생각했던 것보다 더 눌러봐요. 일곱. 그렇지, 쭉. 여덟. 아홉.
오늘은 이렇게 입습니다. 이렇게 슬랙스에 나시 top 입어줬고 그다음에 린넨 셔츠. 금요일 화이팅! 안녕. 이거는 헬스장 러닝 같이 해서 고맙다는 뜻으로 주셨습니다. 쬐끄만한 사이즈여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귀엽습니다. 돌고 돌아 다시 포케 저녁 먹습니다. 영화 끝나고 제시미스 들려서 운동복 하나 두 개를 사왔습니다. 밑에 U자로 돼 있고 딱 맞는 반팔티. 레깅스에 입으면은 딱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스카이 블루색이랑 화이트 하나 샀습니다. 운동 끝나고 참치 포케 아주 맛있습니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룰루레몬에서 심으뜸님께서 하는 헤어밴드 샀습니다. 한번 쓰고 열심히 뛰어볼게요. 땀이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헤어밴드 필수로 필요한 것 같아요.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생각보다 엄청 꽉 조이지 않아서 떨어지면 어떡하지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한번 쓰고 나중에 뛰어볼게요.